안녕하세요. 마음꽃TV 바로입니다. 오늘은 미래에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방황하는 젊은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센터에 상담을 오는 학생들 중에요. 너 앞으로 뭐가 되고 싶니? 이렇게 질문을 하잖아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90%가 넘어요. 그나마 대답하는 10% 중에서는 뭐 의사요, 대통령이요, 또는 국회의원이요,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런데 전혀 그것에 대해서 의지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아, 대통령이 제일 높은 사람이니까 대통령이 되겠다, 또는 너 말 잘하니까 국회의원 하면 되겠다, 이렇게 이제 어른들이 얘기를 했나 봐요. 아니면 너 뭐가 될래? 의사가 되려고요, 선생님이 되려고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전혀 그것에 대해서 자긍심이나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가 아니라 어른들이 얘기하니까 그렇게 돼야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사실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가 학습받지 못했어요. 그냥 공부 열심히 해라, 이것밖에 우리는 학습받지 못했죠. 왜냐하면 우리의 부모님들도 어떻게 사는 것이 행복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몰라요. 그리고 요즘 젊은 사람들은 자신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교육받지 못하고 혼자 찾아 나가야 돼요. 그래서 너 뭐 하고 싶냐 하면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대답을 해요. 실제 잘 몰라요. 왜냐하면 공부 열심히 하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었지만 어떻게 살 것인가 삶에 대한 안내를 받은 적이 거의 없거든요. 그러면 우리의 그 젊은 사람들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가 공부라는 건 각종 정보들을 취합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건가 지도를 그려야 하는 게 공부입니다. 그런데 공부를 좋은 대학을 가고 점수를 많이 내야 되니까 그냥 거기에 대한 정확한 인지나 이해와 수용 없이 그냥 외운다고 그게 공부가 되지 않아요. 내가 가진 정보밖에 되질 않는 거예요. 아니, 요즘 애들한테 물어보잖아요. 뭐 되고 싶어? 그러면 연예인이요. 왜냐하면 연예인들 잘 사니까. 그 존재감도 드러나고 또 사람들도 굉장히 막 특별하게 봐주잖아요. 근데 내가 갖추지 않은 상황에서 연예인이 된다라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그냥 포기해버리는 거죠.
그런데 내가 연예인이요 라고 얘기할 때 나는 무슨 생각을 하냐면 행복하거나 존재감을 드러내거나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고 싶다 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이해를 한다면 내가 나를 사랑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가, 무엇에 가슴이 뛰는가를 느껴봐야 되는데 아이들이 계속 시험 점수에 매여서 뭘 좋아하는가를 찾을 수 있는 여력이 없을 수도 있죠. 이런 방법도 있죠. 각종 분야에 제일 특별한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위인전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책들을 한 30권 정도 읽으면 어느 부분에서 내가 좀 흥미가 더 간다 이런 것도 알 수 있잖아요. 아니면 어렸을 때 소리에 예민한 사람들은 음향에 꽂혀서 나는 그냥 이런 것들을 직업으로 해야 되겠다 이렇게 뭐 일찌감치 그 부분에 대한 흥미나 에너지 진동을 느끼는 사람들은 그쪽으로 가겠지만 그렇지 않은 대다수의 사람들은 방향성에 대해서 고민하다가 대학은 갔는데 내가 사실은 의도하지 않은 전문적인 지식을 공부할 수도 있죠. 별로 관심 없는 걸 공부하려니까 공부가 죽기보다 힘들 수도 있어요. 도대체 내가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면서 그냥 달달달 외우는 거예요. 왜? 부모님이 하라고 하니까. 그래야 그 가정 내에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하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정말 피폐해져 갖고 와요. 피폐해져서 공부는 하고 싶지 않은데 대학은 가야 돼. 왜? 부모님이 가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 공부를 왜 해야 되는가에 대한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다가 게임을 하면 어때요? 너무 재밌죠. 그 안에서 아드레날린과 엔돌핀이 적절하게 그 호르몬이 분비가 되잖아요. 막 어느 부분에서 그것들을 전부 뭐 총을 쏘면서 적진을 다 포위하고 거기서 뭔가 왕이 되고 성주도 되고 또 어느 부분에 퍼즐을 완전히 맞춰서 그 부분에서 그 다음으로 나아가고 뭐 이러한 성취감이나 에너지 상태를 게임으로 경험하기 때문에 그 게임을 계속하고 싶은 욕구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게임 속에서 이 삶을 살아갈 수 없다라는 걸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알게 되지만 그때는 이미 늦어버리죠. 전문적인 지식 없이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자기가 자기 삶에서 직업으로 선택하면서 집에서 게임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도 있는 거예요. 제때에 자신의 내면을 보고 자신이 뭘 원하는지도 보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결정해서 그것들의 에너지들을 사용하는 주인으로 살아갈 수 있다면 이 아이들이 무엇을 하던 자신이 선택한 삶에서 주인으로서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사실 이 세상은 옳고 그른 것이 없어요. 모든 사람의 선택은 다르죠. 어떤 사람은 아프고 힘든 소외계층을 돕고 싶다라는 사람이 있고, 아프고 소외된 사람을 나은 삶으로 만들어주고 싶다 이런 사람도 있고요. 아프고 소외된 계층을 통해서 권력을 잡고 싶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자신의 직업에 대한 자신의 삶의 의도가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너 이 다음에 뭐가 될 거야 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무엇이 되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무엇을 하고 싶은가를 찾아가면 되는 거죠. 꼭 아직 이 세상이 익숙하지도 않는데 아무런 정보가 없는데 자꾸 뭐가 되고 싶냐고 얘기하는데 뭘 알아야 뭐가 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이 삶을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찾아 나가는 중이다라고 정확하게 인지하면 되죠. 의사가 되기 위해서는 의사의 정보가 있어야 되고요. 판사가 되기 위해서는 판사의 정보가 있어야 되겠죠. 예술가가 되기 위해서는 예술가의 정보, 사업가가 되기 위해서는 사업가의 정보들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 내가 내 기로에서 꼭 지금 사업가, 예술가, 의사 뭐 이런 것들을 설정하기보다는 내가 이 여러 가지 부분들을 선택할 수 있는 곳이 바로 대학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전문적인 정보들을 배울 수 있는 곳이죠. 그래서 처음부터 그 정보들이 정말 좋아서 딱 내가 이거 갈 거야 라고 설정해서 갈 수도 있지만 한 1년이고 2년이고 대학에서 여러 가지 것들을 경험해보고 또는 이 세상에 가장 특별한 위인들의 종류별 책을 다 읽어보고 아, 나는 이쪽으로 관심이 간다. 그리고 나는 그것들을 잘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거기에 대한 목표를 잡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공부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자신의 삶을 찾아 나갈 수 있게끔 학습해야 합니다. 학습. 그리고 사람들이 자꾸 영어, 영어, 영어 공부하라고 그러잖아요. 만약에 한국어만 한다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한국에서만 찾아야 되죠. 그런데 만약에 영어를 한다면 이 세상에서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소통을 해도 내가 영어를 한다면 전 세계를 통틀어서 내가 그것을 소통할 수 있어요. 그래서 더 큰 소통을 위해서는 언어를 공부해야 하는 것이죠. 그거 아세요?
우리가 리더의 삶을 살기 위해선 리더들을 만나야 되고요. 부자의 삶을 살기 위해선 부자가 되는 공부를 해야 되고요. 예술가가 되기 위해선 예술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정보를 받아들여야 돼요. 누구를 만나서 어떤 정보를 받아들이느냐가 자신의 삶의 선택에 중요한 어떠한 힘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내가 정말로 잘 살고 싶다 또는 기득권이 되고 싶다면은 그러한 좀 더 고급 정보를 대학에서 배우셔야 해요. 그리고 그때 직업을 선택해도 돼요. 예를 들어 부모님이 의사가 되라고 하니까 그 의사가 뭔지도 모르면서 그냥 기득권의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그것 하나로 공부를 열심히 하다가 해부를 했어요. 그런데 그 해부에 대한 것들을 몸에서 너무 싫어서 해부를 할 수 없다고 해요. 그때 의사를 그만둔 사람도 있어요. 그럼 또 어때요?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그저 내가 선택하고 걸어 나가는 겁니다. 그렇지만 내 삶에서 중요한 사람으로서 살 것인가, 아니면 가상으로서 살 것인가, 이 삶에서 뭔가 중요한 어떤 핵심적인 것들을 하고 살고 싶다면 직업을 그렇게 선택을 하는 거죠. 어떤 사람은 돈을 많이 주는 직업을 선택하기도 해요. 그에게는 돈을 선택하는 선택권이 있었던 거죠. 그것도 자신이 선택했다면 그것에 yes하세요. 아니면 나는 사람을 가르치는 것을 선택하겠다. 네? 그러면 잘 가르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자신이 뭔가 핵심적인 인물이 돼서 좀 더 나은 삶을 걸어가야 한다면 좀 더 고급 정보를 계속해서 취합을 하시고 배우는 것이 좋죠. 그리고 그 고급적인 정보에서 또 선택하고 또 그 선택에서 좀 더 자신이 흥미롭거나 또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을 직업으로 또 자신의 삶으로 선택한다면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신은 자신의 삶의 주체나 선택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가 아니라 내가 무엇을 할 것인지 찾아가고 있어요. 이것이 좀 더 나은 대답이 아닐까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삶을 잘 선택해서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